유홍초, 은향, 배혜경. 웃어도 울어도 가만히 있어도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기를 닮은 너. 그 모습 잘 간직하렴. 너를 보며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. 유홍초는 메꽃과의 덩굴성 한해살이 풀입니다. 전국의 곳곳에서 관상용으로 재배하나 야생화된 것도 더러 볼 수 있습니다. 꽃은 칠, 팔월에 피는데 구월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. 열대 아메리카 원산의 귀화식물입니다. 유홍초는 잎이 빗살처럼 갈라지기 때문에 새깃 유홍초라고도 하며, 이에 비해 둥근잎 유홍초는 잎이 새깃 모양이 아니고 둥그스름합니다. 예쁜 별 같은 유홍초 감상합니다. 유홍초의 꽃말은 영원히 사랑스러워입니다. 유홍초는 꽃말처럼 정말 깜찍하게 이쁜 꽃입니다. 예쁜 유홍초꽃 감상을 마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